토론 종결 동의가
아니, 이렇게 일방적으로
아니 이 예산 이 많은
의결로
예결소위를
예산이 이렇게 끝내요?
성립되었고 이에 대하여 국회법 제백팔 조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표결할 것을
통과시키고 표결을 한다는 게 말이 돼요? 부끄럽지 않으세요?
정보 보안비로 꼼수 예산 다 편성한 거 알아요.
선포합니다. 표결에 앞서서 회의장에 계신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이것까지도 딴 거 쓰는 거 아닙니까?
위원님은
자, 이라 갑시다.
정보 보안비로.
모두 재석 위원수에
예?
우리 이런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국민 세금으로 다 그렇게 꼼수 계산 예산
식의 예산 앞에 꼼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방법은 국회법 제백십이 조 및 제칠십일 조의 단서에 따라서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쓰는 게 말이 돼요? 그러면 뭐 피해자인 척하고 있어.
결국 국민을 배신하고 대통령에게 걸어갑니까?
먼저 찬성하시는 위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특활비 때문에 왜 그러시는 거예요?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특활비에 아주 그냥.
특활비에 목숨 거셨네.
내려주십시오. 특경비의 경우 지금 전액 삭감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검찰에서 부랴부랴 저에게 몇 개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특수 업무 경비, 영수증 내역이라고. 그 자료를 예산소위는 끝났지만 예산소위 위원들이 일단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국민의힘 지금 예산소위는 끝났지만 간담회 형태로 예산소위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스트 찬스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감사원장 발언하세요.
예. 아까 법무부처럼 위원장님께서 그 감사원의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해서도 어, 같은 차원으로 어, 한번 저기 검토하실 기회를 주시면 저희들이 자료를 어, 제출하든지 해서 어, 그렇게 한번 다시 한번 좀 재고해 주셨다 하는 바람.
감사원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특활비는 저희가 어, 여지가 없는데 특정 업무 경비, 특경비는 라스트 찬스가 있기 때문에 법무부 검찰처럼 감사원도 그럼 위원장에게 그 자료를 성실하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출장 여비는 저희들 감사 활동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 기회를 좀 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원장님,
어, 그런 부분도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 기회를 좀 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원장님,
뒷북을 다 치는 거예요.
소위 심사할 때는 뭐하고 이제 와서 얘기합니까?
심사 다 끝나지 않았어요.
다른 분들 잠깐만요. 감사원장님, 그러길래 있을 때 잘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회 있을 때, 시간 있을 때, 국정감사 할 때, 예산심사 하기 전에 그때 잘 하셨어야죠.
미디어 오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국정감사나 그 이전에 기회 있을 때마다 자료 제출을 충분히 하시고 입등, 입증을 하시라. 입증을 하는 경우에는 특, 특활비도 반영해 드리겠다.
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법무부, 검찰, 감사원 등은 무슨 성역 있는 특별기관인지 그런 성의를 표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예산소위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방침대로 전액 삭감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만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법무장관님 잘 들으세요. 특경비의 경우 지금 전액 삭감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검찰에서 부랴부랴 저에게 몇 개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특수 업무 경비 영수증 내역이라고. 근데 제가 그거를 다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예결 예산소위에서는 그걸 본 의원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수 업무 경비 오백억은 전액 삭감했습니다만 앞으로 오늘 갖고 온 자료 특수 업무 경비 내역을 특정 업무, 특정 업무 경비 내역을 위원장에게 다 제출해 주시고, 그리고 그 자료를 예산소위는 끝났지만 예산소위 위원들이 일단 검토해 보겠습니다.
만. 특정 업무 경비.
그리고 민주당, 국민의힘 지금 예산소위는 끝났지만 간담회 형태로 예산소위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예산소위는 아닙니다. 그래서 내역이 입증되고 영수증이 충분하게 이거는 제출했다. 그리고 이 특정 업무는 꼭 필요하다고 인정이 된다 하는 부분은 제가 여야 의원님들과 간담회 형태의 토론회를 하고 간사 간 협의를 거쳐서 만약에 전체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요런 만큼 증액을 하고 싶은데 법제사법위원회 동의를 구하는 의견을 구해올 경우 그거는 그때 가서 참조해서 적절하게 조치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법사위 원장에게 특정 업무 경비 내역을 다 제출해 주시고, 그리고 그것에 관심이 있는 예결위원들한테도 법무부 검찰에서 노력해 주셔서 그 내역을 입증해 주시면 아마도 어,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어, 뭐 증액하자는 논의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동의를 구해오면 우리 법사위원님들과 충분하게 숙의를 해서 적절하게 조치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장님, 감사원장입니다.
네.
한 말씀 좀 드릴 기회를.
법무부 장관이 지금 답할 시간이에요.
아닙니다. 그 특경비, 특경비 관련해서 어,
법무부 장관은 할 말 없습니까?
뭐 아쉬움이 많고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만 위원장님 말씀하고 여러 위원님들 말씀을 참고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검찰이 뭐 여기 검찰을 역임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렇게 엉망으로 돈을 쓰고 집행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거 좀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라스트 찬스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감사원장 발언하세요.
예, 어, 특경비, 특정 업무 경비 관련해서 사실 어, 저희들이 자료 요구를 정식으로 받은 게 지난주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할 시간이 좀 부족해서 아마 소위 때 아, 자세한 자료를 어, 열람 못 시키고 설명을 못 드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저희들이 작년 일 년치 자료를 준비를 해와서 기회가 있으면 뭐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왔는데 어, 그런 기회가 없이 그냥 의결이 돼서 아까 법무부처럼 위원장님께서 그 감사원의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해서도 어, 같은 차원으로 어, 한번 저기 검토하실 기회를 주시면 저희들이 자료를 어, 제출하든지 해서 어, 그렇게 한번 다시 한번 좀 재고해 주셨다 하는 바람.
감사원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특활비는 저희가 아, 여지가 없는데 특정 업무 경비, 특경비는 라스트 찬스가 있기 때문에 법무부 검찰처럼 감사원도 그럼 위원장에게 그 자료를 성실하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저희들에게도 다 제 자료를 제출하길 요청합니다.
이, 네?
저희 예결위원이 아닌 우리들에게도 자료를 주기를 요청드립니다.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위원장에게 제출하면 그걸 다 드리겠다고.
네.
네.
위원장님, 그 뭐, 어, 저희들 그 출장 여비가 일부 삭감이 됐는데요.
참나.
저희들 출장 여비에 대해서 위원님들이 계속 좀 보자고 하신 저희들이 그 자료가 너무 방대해서 몇 개 감사사항을 찍어주시면 그걸 샘플로 해서 우리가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준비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도 좀 감안하셔서 저희들 출장 여비는 저희들 감사활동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 기회를 좀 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원장님,
소위, 소위 심사할 뭐하고 이제 와서 얘기합니까?
다른 분들 잠깐만요. 감사원장님, 그러길래 있을 때 잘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회 있을 때, 시간 있을 때, 국정감사 할 때, 예산심사 하기 전에 그때 잘 하셨어야죠. 그리고요, 지금 중요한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을 의결하는 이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무책임하게 퇴장한 국민의힘 의원님들 그러지 마십시오. 그 본인들이 불만이 있고 토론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토론은 다 해놓고 의결할 때는 싹 다 퇴장하고, 그럼 토론조차 하지 마셨어야지. 이게 뭡니까? 지금 여당 의원들이 이렇게 무책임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야당 됩니다.
대표님.
박성재 장관님과